안녕하세요. 할렐루야 광주 주간보호센터 사회재활교사 김성봉입니다. 오늘은 물주기만으로 새싹을 재배하는 키트를 사용하여 유채 새싹을 키워보겠습니다. 유채 새싹의 효능은 암을 예방하고 아토피 피부에도 좋습니다. 먼저 구성품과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구성품은 컵 화분, 내장 용기, 심지, 배지, 유채 씨앗이고, 준비물은 가위, 미지근한 수돗물을 담은 분무기입니다. 키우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컵 화분에 미지근한 수돗물을 사람 그림의 머리 높이까지 채워주세요. 다음 배지와 심지가 젖도록 분무기로 물을 분사해주세요. 심지를 내장 용기 가운데 구멍 사이에 3cm 정도 나오게 끼워주세요. 내장 용기를 컵 화분에 장착합니다. 내장 용기 위에 배지를 올려주세요. 다음 씨앗을 골고루 퍼지게 놓아주세요. 심지를 통해서 물이 계속 공급됩니다. 또한 분무기로 하루에 2회에서 4회 정도 수분을 보충해 주시면 새싹이 더 잘 나옵니다. 키우기 시작한 후 2, 3일째부터 씨앗이 발아되고 9일에서 11일 정도면 새싹이 다 자라므로 수확해 주세요.
거의 다 자란 모습입니다. 가위로 잘라서 수확해 주세요. 수확하신 새싹을 샐러드나 비빔밥에 곁들여 드셔도 좋습니다. 그럼 다같이 키워볼까요? 오늘은 새싹 키우기를 해보았습니다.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